예, 마늘 전용 가위가 왔습니다. 음, 이렇게 생겼어요. 가볍, 제일 가벼운 삼 점 영으로 지금 사용을 했고요. 예, 이런 식으로. 예, 그리고 배터리는 이렇게 하고, 예, 안전장치는 예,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안전장치가 됩니다. 그리고 사용할 때는 또 방아쇠를 몇 번 당겨보면 예, 이렇게 열어주고요. 어떤 분은 위험하다고 하는데 위험하지 않는 기계가 어디 있겠습니까? 편리하기 위해서는 기계 자체가 개발이 되고 그러면 좀 위험하죠. 어, 이건 간단한 수리 키트, 그 다음에 뭐 기름 같은 거 칠하고 이렇게 나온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빼내면, 이걸 빼내면 이게 전지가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예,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이게 오 셀 배터리거든요. 이게 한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 쓰고, 작, 음, 리튬 배터리인데 가볍습니다. 음, 문제는 한 일, 이 년 쓰면 이것도 소모품이라 이것도 그, 이게 뭐야, 배터리 용량이 이제 떨어져요. 그리고 이것은 완속 충전기고요. 음, 배터리가 이렇게 해서 세 개로 되고, 그 다음에 이 가위, 전동가위, 아니, 그 전지가위 칼날 하나 드리고, 그 다음에 수리키트 이렇게 해서 플라스틱 박스에 해가지고 이게, 어, 한 열 개 정도 구입을 하시면 십만 원 정도로 책정을 한번 해보고, 그냥 한 대, 열 대 미만은 한 십삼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집에서 받아볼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배송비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안전장치가 풀리고, 뭐 손 안 대고 다 잘, 잘라버리시죠. 예, 손 아픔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항상 조심은 해야 되죠. 예, 방아쇠 자체가 이게, 이게 뭐죠? <laughs> 이게 안전, 꽉 누르면 그대로 잘라지고, 예, 이렇게 이걸로 마늘 줄기를 자르세요.